안녕하세요. 오늘은 대구 수성구 만촌동에 위치한 만촌화성파크드림 경매 물건을 소개드려요. 공급 면적은 삼십이 평의 층수는 십사 층이고 방향은 남서향입니다. 최저가 칠십 퍼센트 삼억 오천백사십만 원이고 매각기일은 구월 이십사일입니다. 총 육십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육 년에 사용 승인되었습니다. 난방은 개별 난방, 도시가스를 사용하고 계단식입니다. 위치는 담티역 남동측 인근에 있으며 주위는 아파트 단지, 학교, 각종 근린생활시설 및 생활편익시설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인근에 달구벌대로가 통과하고 대구 지하철 이 호선 담티역 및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여 제방교통사정은 양호합니다. 현재 본건 부동산에 대항력 있는 미상의 임차인이 있으나 명도는 저희가 책임지고 해결해드립니다. 대출은 법원 경매물건만 해당되는 경락잔금 대출로 감정가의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, 낙찰가의 팔십 퍼센트 중 낮은 금액으로 가능합니다. 더 궁금한 사항이나 함께 경매를 진행하고 싶으신 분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. 친절하고 정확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.